안녕하세요, 오창브라더스의 어현입니다. 아, 오늘 백패킹 왔어요. 백패킹 <laughs> 백팩 캠핑 백팩 캠핑 왔어요. 백팩 캠핑. 아, 사실은 저희가 백팩 동계 백팩 가기 전에 예행 연습을 이렇게 지금 딱 보시면 여기 가방에 제가 뭐야 이거 맥포스 가방에 침낭 하나 끼워 그 백팩 만들고, 아, 우리 여기 멤버 와 됐어. 야, 어우 씨야, 너 가방 뭐야 그게?
Let's get it!
그게 다야?
Let's get it!
저는 여기서 자요.
여기 있다.
자, 백패킹.
제가 리뷰할 이 캠핑카.
오늘의 백패킹 장소는 여기입니다.
아, 이 캠핑카 죽입니다 이거. 아, 카노지의 캠핑카인데 이 캠핑카는 내가 따로 리뷰를 할 거예요.
라라라라라
카노지. 와, 진짜 미쳤어요.
라라라라. 안녕 여러분.
카노지.
자, 백패킹 하러 들어갑니다.
<laughs> 야, 너 글루 백패킹 가는 거야?
어.
아.
안녕 여러분.
야, 근데 여기 이름이 뭐야? 홍천 뭐냐?
아, 이건 아, 여기는 알리기 싫은데.
바위. 아, 그래? 아, 여기는 알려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핫한데, 홍천에 있는 캠핑장인데,
아, 여기 이런 데는 내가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돼.
데크가 일단 너무 싸.
빨리 두 분 올라가, 빨리 두 분 올라가. 배낭 멤버 찍어야 돼.
아, 데크가 너무 싸. 데크가 26,000원입니다.
어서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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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26,000원에, 잠깐.
빠셔!
하나, 둘.
빠셔!
아, 이 가로등이 나오니까 약간 좀 노지가.
아, 여기 나무만 나오게. 빠셔!
하나, 둘. 오케이.
지금 여기가 26,000원에 우리가 3명 쓰는데, 지금
아, 올라갑시다.
라라라라라.
백패킹을 하고 데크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에요.
어?
여기야?
여기에요.
<laughs>
자, 주차장이 저긴데 백패킹 가방 메고 우리 사이트.
나 잘했지.
<laughs> 사이트.
잘했지.
<laughs> 와,
어.
나왔다.
근데 바람이 장난 아니야, 진짜.
야, 이렇게 많이 올라온 거야, 우리? 와. 야, 1시간 반 산행을 하고.
오늘 올해 최고의 바람입니다.
와, 1시간 반 산행한 거네.
여기 오늘, 야, 일단 사이트 피칭.
형, 내려놓고 여기
예, 짐을 내려놓고 사이트를 좀 펴보도록 할게요.
배낭
다 온 거 같지?
다 왔어요, 우리 백패킹 고지 점령.
안녕하세요.
와, 야, 이게 해발 1600인가요, 여기가?
1시간 50분 올라왔어요. 야, 여기가 개마고원이에요, 개마고원.
아, 해발 1600이 것 같아. 와,
야,
지금 여기 우리 상진이랑 이 100리터짜리지? 110인가?
105.
105. 나는 이게 50리터짜리에다가 메코스에다가 이렇게 딱.
형, 여기서 나오는 거 봐봐, 이제 뭐.
아, 여기가 홍천에 있는 캠핑장인데, 이 홍천군에서 이게 관리를 하는 데인데, 아, 진짜 이런 짓 좀 하지 맙시다. 데크에다가. 네. 아, 이게 진짜 데크에서 만약에 이 불멍을 하더라도 이거 뭐 가지고 와서 해야 되는데, 이거 진짜 다 태워 먹고 저기도 있네. 근데 여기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데요. 아, 일단 가격이 너무 매니까 최고예요. 아, 여기는 제가 메인으로 촬영할 일 있으면 여기 와서 촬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바람 미쳤어. 지금 바람 봐요, 바람. 오늘 최고의 풍속. 와, 이런 악천후에 지금 캠핑 왔습니다. 예, 이게 캠핑이지. 이게 캠핑이지. 이게 백패킹이지. 어? 이게 백패킹이지, 이게.
이거 제됐네.
아, 와, 바람. 우! 바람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와, 미쳤어. 바람 잠깐 잔잔할 때. 아씨. 지금 여기 우리 오늘 쉘터는 어셈 홀리데이의 쉘터. 저는 이제 오늘 백컨트리 텐트 가져왔어요. 백컨트리, 으아, 씨, 백컨트리에 프론토! 백패킹 프론토 가져왔습니다. 아, 이게 팩이 데크에 안 박혀갖고, 오늘 날씨는 그렇게 안 추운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아까 내가 모자가 두 번이나 날라갔어요. 이 프론토는 너무 좋은 게 그냥 one pole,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는 백패킹, 근데 이거 백패킹 텐트를 왜 많이 안 쓰시는지 모르겠어요. 전 너무 좋거든요 지금 이게. 그리고 이게 이 백컨트리에서도 약간 이 프론토가 안에 실내 공간도 되게 널널하고, 그리고 텐트 모양도 이쁘고, 그리고 일단 이 폴 자체도 one action이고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근데 많이 못 봤어요 제가 이거 프론토를.
백패킹 <clears throat> 하시는 분들 많이 영상을 봐도 그건 또 이거 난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진짜 one action이라 너무 쓰기도 간단하고 텐트 모양도 이뻐요. 이게 팩 박는데 아까 백팩이 잘 안 박혀갖고 데크팩 박는데 시간 좀 걸렸지만 그래도 다 됐다는 거. 내일 아침에 눈이 이쁘게 쌓여야 되는데. 으아자, 됐어. 아, 끝! 아, 다쳤습니다. 아, 이제 안에다가 물건 좀 집어넣고 우리 뒤에 가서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야, 그거 백컨트리 거 아니야? 부티? 그지? 아, 그거 씨 와이프가 저걸 사준다 그랬었는데.
이거 이제 안 나오잖아.
나와, 나와. 다시 나와.
다시 나와?
이거 우머하고. 우머 그래.
우머 바지도 안 나온다 그러고.
우머 나왔어 이번에.
다시 나와? 다시 나오기로 했대?
라지하고 엑스라지 다 나왔어. 아, 드디어 이제 우리 세팅 끝나고 여기 지금 대수 유대장 텐트에 와서 쉘터에 와서 지금 야씨 바람.
안 되네. 바람 바람.
아, 와, 바람 미쳤습니다.
이름 바람 바람.
미쳤어. 와. 아, 이제 우리 이제 요리 하나 해갖고 이제 딱 바람,
빨리 또
바람, 바람.
바로 바로 나한테 싸워 나한테.
야, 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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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아, 이런 바람 말고 밖에 진짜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아무튼 여기 또 우리 유대장 덕에 또 이 좋은
좋은 <laughs>
좋은 백팩 캠핑장. <laughs> 백팩 캠핑장. 야, 우리 씨발 맨날 무슨 백팩 캠핑장만 가냐?
아니, 오리지널 백패킹이야, 이거 봐봐.
<laughs>
발 나와 발 나와?
야, 이 뿌티만 신으면은 백패킹이야?
우모 바지.
너 입었잖아, 우모 바지.
나도 입어?
너 우모 바지 어디 건데?
백컨트리.
아, 백컨트리 거야? 너 어디 있었어? 아, 그 우모 바지 백컨트리 건 입어야지. 그래야 이제 진짜 진정한 백팩 거야. <laughs> 야, 근데 뭐 먹냐?
오.
짜지.
오.
와, 씨, 국물이.
끝내줘요.
계산해도 되겠는데?
아, 좀 더 줄까?
줄여줘요?
아, 우리 이제 동생들하고 술 한잔 먹고 이제 사이트에 들어왔어요. 오늘 눈도 되게 많이 온다 그러고 그리고 날씨도 춥고 또 되게 안 좋은데 아무튼 잘 술 먹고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캠핑을 하면서 사실은 캠핑 유튜버죠. 캠핑 유튜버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지인들이랑 같이 왔을 때, 혼자서 찍는 거 말고 지인들이랑 같이 왔을 때 뭐 이런 거는 사실 담기가 다 쉽진 않아요. 근데 이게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내가 이렇게 캠핑한다 이렇게 해서 보내주기에는 혼자 찍는 거는 뭐 크게 무리는 안 되는데, 캠핑을 또 혼자는 가지 않잖아요. 여럿이 가고 뭐 이랬을 때 그걸 남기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동안 우리 이제 먹는 뭐 모습이나 이런 거 담았는데 이제 다 담고 그다음에 한참 동안 시간이 지나서 지금 이제 내 숙소에 <laughs> 들어왔어요. 예. 들어와서 좀 잘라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는 이제 오늘 백패킹 장비로 와서, 사실 이제 백패킹을 하면은 뭐 이제 산에 위에 올라간다든가 뭔가 이제 혼자만 어떤 장소를 찾아가는 건데, 오늘은 백패킹 장비로 왔는데 캠핑장으로 왔어요. 네, 솔직히. 그래서 캠핑장에서 백패킹 장비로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 나름대로 그냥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배들은 다 자러 들어갔고 저도 이제 자 들어왔고, 지금 여기는 프론토, 예, 백컨트리 프론토인데 요 안에서 이제 침낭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이제 오늘 밤을 지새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이제 재밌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냥 내가 캠핑하는 모습이나 이런 거 담는 거 여러분들한테 솔직하게 그냥 실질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계속 남기기는 해요. 그래서 어쩔 때는 영상을 남겼는데 그거를 보여드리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긴 있죠. 그러니까 만들어지는 영상이 아니라 솔직히 저는 내가 생활하고 내가 하는 모습들을 많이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하고요. 내일 아침에 또 재밌는 일 있으면 그 영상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뵐게요. 어제 밤늦게까지 한잔하고 여기가 11시에 퇴실이라 해서 일단은 뭐 아침에 좀 커피 마시고 정리하는 거 좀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었어요. 지금 이거 텐트 철수하고 나가면서 이 앞에 풍경 잠깐 스케치하고 그리고 가겠습니다. 빨리빨리 걸어야 돼. 지금 시간이 없어요. <laughs> 오늘 날씨가 영하 7도? 근데 어제 야 침낭 하나 가지고 핫팩 놓고 잘 잤습니다. 그래도 또 동해에 이렇게 백패킹, 준 백패킹, 예, 장비와 백패킹을 가져왔는데 아, 지난주에는 미니멀, 오늘은 백패킹 장비를 해갖고 와서 해봤는데 괜찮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제가 이따 가면서 스케치하는 영상 찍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창 브라더스.
빨리 꺼져 주시기 바랍니다.